디지털로 만나는 국가유산. 국가유산 디지털 서비스. 국가유산 디지털 서비스는 국가유산청이 그동안 축적한 디지털 데이터와 콘텐츠 등 48만여 건에 달하는 대용량 원천 데이터를 한 곳으로 모으고 다양한 매체 유형과 파일 확장자를 통해 제공하여 국민과 산업계 누구나 쉽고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클라우드 기반 서비스입니다. 3D 정밀 데이터, 3D asset, 테마 콘텐츠 등 다채로운 주제로 디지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각각의 콘텐츠와 데이터의 특성에 따른 검색 조건의 상세화로 국가유산 디지털 콘텐츠를 더욱 편리하게 접근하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. 3D 정밀 데이터는 국가유산의 훼손과 멸실에 대비하여 추진한 원형기록 사업의 결과물로 국가유산의 형상정보를 3D, 이미지, 도면, 보고서 등 다양한 형태로 제공합니다. 조선시대 왕실 소품과 건축 양식을 담은 궁궐 문화, 양반과 평민의 가옥과 소품으로 구성한 양반 문화, 평민 문화 등 선조들의 생활, 문화와 자연환경을 어우르는 에셋 콘텐츠 서비스를 통해 게임, 엔터테인먼트, 교육, 관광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 국가유산 디지털 콘텐츠가 접목될 수 있도록 국가유산 3D asset 콘텐츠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3차원 광대역 스캐닝을 통해 제작된 세계유산 3D 영상 콘텐츠와 국보, 보물 건조물의 현판, 도면 등 부속 기록물 정보, 360도 파노라마 기술을 활용한 국가유산 실감형 VR 체험 콘텐츠, 수세기에 걸쳐 전승되어 온 전통의 무형유산 영상 콘텐츠를 제공하여 언제 어디서든 국가유산을 향유할 수 있도록 서비스합니다. 국가유산 디지털 서비스는 국가유산 데이터 및 콘텐츠 활용을 적극 지원하기 위해 정부기관 최초로 기가바이트 단위의 대용량 다운로드를 제공하고 있으며 사용자의 정보 접근성 향상을 위한 SNS 간편 인증 서비스와 PC, 태블릿, 모바일 등 다양한 기기로 접근 가능한 반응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디지털로 만나는 국가유산. 국가유산 디지털 서비스가 함께 하겠습니다.